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3년 우리 쥐띠 여러분들의 2월, 3월, 4월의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제로는 이제 2, 3, 4월이라고 하더라도 2월 4일부터인가 아마가 입춘일 겁니다. 그래서 실제 2023년 계묘년은 2월 4일을 전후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2월, 3월, 4월도 마찬가지로 대략 한 2월 4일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쥐띠가 이렇게 2023년 계묘년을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2월, 3월, 4월의 흐름을 알아볼 텐데, 우선 쥐띠가 이렇게 계묘년을 만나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현상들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띠라고 하는 것은 사주팔자에서 한 글자만을 의미하기 때문에 단지 이것만 가지고 다 논하기는 어려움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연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누누이 강조했지만 사주팔자 중에 가장 큰 시공간을 의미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쥐띠라고 하는 이 개념은 일단 굉장히 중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2023년 이렇게 계묘년에 이렇게 토끼를 보게 되면, 자, 이 쥐라고 하는 글자는 제가 수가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묘라는 글자, 토끼를 가리키는 글자는 목이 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게 수생목으로 뭔가 본인의 에너지를 분출하면서 일거리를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여기도 보시다시피 묘년 다음에는 진년이 됩니다. 즉 뭐냐면 토끼의 다음에는 용의 해가 되는데, 이렇게 용이라는 글자, 이 진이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토가 되는데, 이 토는 곧 뭐냐면은 입묘진의 목의 방위에 있는 토가 되는데, 쥐띠가 볼 때 이 용띠 같은 경우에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전환점이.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이 용 다음에 나오는 글자가 사오미 이렇게 해서 이제 화의 방위로 진행을 하게 되기 때문에 쥐띠가 한마디로 이 토끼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추후에 진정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그 결과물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돈을 의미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쥐띠가 이 수라는 글자는 화를 볼 때 한마디로 수극화에서 재물로 삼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이 곧 명재라고 해서 특히 이제 개인 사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어떤 영업이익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즉 그렇기 때문에 이 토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으로 돌아올 재물운을 만들어내기 위해 상당히 열심히 그 뭔가 정신을 집중해서 일을 진행해야 되는 그런 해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자가 묘를 보게 되면 한마디로 수생목해서 본인의 에너지를 써서 뭔가 일을 만들어내는 활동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수가 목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에너지가 좀 빠지다 보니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의 피로도는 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이제 묘라는 글자에 유객이라고 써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곧 이 자가 묘를 보면 유객이 되는 것입니다. 즉 유객은 뭐냐면 이제 마치 병자가 누워있는 것과 같은 그런 것을 의미하는데 실제로 다 그런 것은 아니고 약간 음의 기운이 강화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인묘진이라고 하는 방위는 목의 방위이지만 이 묘라는 글자는 자의 활동을 한마디로 수 자체는 약간 응축시키는, 한마디로 수의 그 기운은 약간 위축시키는, 응축이 아니라 약간 위축시키는 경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쥐띠가 이렇게 묘를 보게 되면은 일반적으로는 일단 약간 우울감이 온다거나 정신적으로 약간 다운되는 경향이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본인이 열심히 일하고 활동하는 거에 대한 어떤 대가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더군다나 이렇게 자가 묘를 보게 되면 이렇게 형이라는 글자가 되는데, 이 형은 왜 형이 일어나냐면 자라는 글자는 수, 즉 물 중에 가장 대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 묘라는 글자는 나무 중에 대장이기 때문에 이 대장끼리 만나게 되면 서로 양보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형이 일어나서, 즉 쥐띠가 뭔가 활동을 하면서 돈을 만들어내기 위한 어떤 준비 기간으로 2023년 계묘년을 삼으면 좋은데, 이렇게 양보하지 않으려고 하는 기운 때문에 뭔가 활동에 있어서 약간의 갈등이라던가 서로 부득이하게 맞춰가야 되는, 즉 약간의 조각을 통해서 뭔가 맞춰가야 되는, 양보해야 되는 일들이 벌어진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와중에 2023년 2월, 3월, 4월을 만나게 되면 여기도 보시면 이제 2월은 인월이 되고요. 그 다음에 3월은 묘월이 되고 4월은 진월이 됩니다. 이것 자체가 여기도 보면 이제 묘라는 글자가 이렇게 겹치지 않습니까? 즉 요게 바로 이제 목의 방위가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봄이 되는 것인데, 즉 엄밀히 말하면 이제 2월 대략 한 4일부터가 봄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입춘부터가 봄이니까요. 자, 그래서 이 쥐띠가 묘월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화의 방위로 나가기 전에 한마디로 노력해서 돈을 만들기 위한, 즉 쥐가 볼 때, 이 수가 볼 때 돈은 곧 불이 되는데, 화가 되는데, 이 화에 불을 붙이기 위한 장작을 드디어 완성하는 때가 바로 묘년이 되는데, 이렇게 2, 3, 4월을 보면 더욱이 이 목이라는 에너지가 굉장히 강화되니까 쥐띠가 요때 굉장히 집중해서 장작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게 되는 것이죠. 즉 화를 위한, 불을 피우기 위한 장작을 만들어내는 시기가 바로 2, 3, 4월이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 인월 같은 경우에 이제 역마가 되지 않습니까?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역마라고 하는 것은 쥐띠가 굉장히 활동적이고 역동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때가 역마가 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한마디로 유객을 만들어내면, 즉 말씀드렸다시피 나무의 완성이자, 나무가 겉으로 보면 완성되지만 자라는 기운, 즉 뭐냐면 이제 씨앗일 때 잠깐 설명드리면, 겨울에 언 땅을 뚫고 올라올 때 요 씨앗이 뚫고 올라오는 요 에너지가 가장 강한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나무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나면은 이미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자라나려고 하는 기운은 별로 없는 것이죠. 그게 바로 이 묘가 됩니다. 그래서 곧 쥐가 볼 때는 유객이 되는 것이고, 즉 나무를 자라게 하기 위해서 물의 에너지를 지극히 소모한 상태가 바로 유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니까, 뭔가 본인이 장작을 완전히 만들어내고 힘이 빠져있는 상태가 바로 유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월이 되면 이것은 모두 화개가 되는데, 화개라고 하는 것은 여기 나와 있듯이 화려한 것을 덮는 게 화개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쥐띠가 인월에는 굉장히 활동적이고 역동적으로 움직이면서 활발히 이제 움직여서 뭔가 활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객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불을 피우기 위한 장작을 만들어내는 그 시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4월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쥐띠가 약간 쉬면서 그 다음을 도모하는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5, 6, 7월이 되면 그때 비로소 화의 월이 되니까 또다시 이 불을 만들어내니까 쥐띠한테는 좀 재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시기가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렇게 화의 방위 같은 경우에는 즉 나무가 있을 때 바로 화가 더 불이 더 잘 붙지 않습니까? 즉 뭐냐면 이제 묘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불을 붙이기 위한 장작이 있는 시기니까 마찬가지로 2월, 3월, 4월도 이 화의 계절, 즉 여름이 오기 전에 본인이 열심히 노력해서 장작을 만들어내는 시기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근데 다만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은 묘를 자가 만나게 되면, 그러니까 자가 즉 묘를 만나게 되면 보통 이제 여성 같은 경우에는 산부인과 질환이 많이 일어나고요. 더군다나 이렇게 묘가 겹치는 이런 시점에 한마디로 이제 그 3월에 기존에 산부인과 질환에 대한 취약점이 있었던 여성분들이라던가, 남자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비뇨기과 질환이라던가 뭐 치질이라던가 이런 쪽에 약간 취약했던 분들은 3월에 이렇게 병이 발발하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4월이 되면은 아무래도 진월이 되니까 이때 쥐띠가 활동성이 약화되면서 뭐 병원에 출입을 한다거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미리 관리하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쥐띠가 토끼를 본다고 해가지고서 무조건 병원 출입을 하는 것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되, 평소에 약간의 그런 질환들에 대한 위험성이 있으셨던 분들은 한마디로 2023년 3월, 4월에는 좀 더 유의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2023년 쥐띠의 2월, 3월, 4월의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